<clears throat> 본장은 솔로몬이 성전 건축을 이제 본격적으로 준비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먼저는 다윗, 자기 아버지인 다윗이 성전 건축을 위해서 준비한 것들을 체크하고, 그리고 성전을 짓기 위해서 우리 나라 자체에서 준비할 수 있는 자재들은 무엇이 있는지, 그리고 성전을 짓는 데 필요한 일꾼은, 기술자들은 어떻게 준비되는지 쭉 체크한 후에 자기가 목적하고 있는 바 성전을 짓는 데 있어서 부족한 자재 그리고 부족한 기술자들을 두로왕 후람에게 이렇게 요청을, 서신을 보내서 정중하게 요청을 하면서 성전 건축을 차분하게 준비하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clears throat> 두로왕 후람은 솔로몬의 서신을 받고 기쁨으로 이 일에 동참하겠다고 답신을 보내지요. 그런데 후람이 하는 이야기들을 보니까 이방인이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먼저 찬양해요. 그리고 이 지금 솔로몬 왕조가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세워졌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높여드리고 그 거룩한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짓겠다고 하니 나 또한 기쁨으로 동참하겠다라고 이렇게 답신을 보내고 있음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는 이 아침에 이 본문을 중심으로 해서 우리가 몇 가지 교훈을 얻고자 해요. 먼저는 열왕기서에서도 똑같은 장면이 소개되고 있는데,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는 거가, 솔로몬이 왕이 된 이후에 먼저는 지혜로운 판결을 통해서 그의 지혜가 하나님께 일천번제를 드리고 하나님께 지혜를 받고 부귀영화를 받고 그가 받은 지혜가 얼마나 지혜로웠는지 그 명재판 한 가지가 소개되잖아요. 그런 소개가 있었고, 또 신하들을 임명하는 것도 소개했었고, 그 후에 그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지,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얼마나 큰 부귀영화를 주셨는지 이런 것들을 쭉 소개한 후에 성전 건축에 관한 기사가 소개돼요, 열왕기서에서는. 근데 역대기서에서는 지금 우리가 보고 있지만 솔로몬이 왕이 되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가장 먼저 예배를 드렸죠. 일천번제를 드렸어요. 그리고 나서 거두절미하고 바로 성전 건축에 관한 기사가 집중적으로 소개, 9장까지 소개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역대기 기자의 의도가 있어요. 지금 역대 상에서 우리 부목사님들이 계속 설교하며 몇 번 강조했었지만, 지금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와서 <clears throat> 다시 나라를 재건해야 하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지금 이 말씀이 쓰여지고 있고 백성들에게 들려지고 있단 말이에요. 그런 상황이기 까닭에 우리가 지금 폐허가 된 이 나라를 다시 재건하는 입장에서 가장 먼저 무엇을 해야 되느냐, 거기에 지금 온통 관심이 쏠려 있는 거예요. 뭐 솔로몬이 얼마나 지혜로운 왕이었느냐, 솔로몬이 어떤 일을 했느냐, 솔로몬의 어떤 치세를, 어떤 행적을 소개하는 데 목적을 둔 게 아니라 어떻게 하면 우리가 바벨론에서 포로로 돌아와서 나라를 다시 세워야 하는데 이때 우리가 집중해야 될 게 뭐냐, 여기에 지금 관심이 쏠려 있기 때문에 역대기 기자는 바로 어떤 솔로몬의 치세보다는 성전 건축에 집중을 하고 있어요. 왜? 나라를 세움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다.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어야 된다. 그러므로 다윗을 소개할 때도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또 제사장적인 입장 속에서 다윗이 어떻게 할 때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강성하게 했고 다윗을 귀하게 써주셨고 이 나라를 평안하게 해주셨는가를 조명했거든요. 지금 솔로몬도 마찬가지입니다. 솔로몬 때의 부경화를 누렸던 거, 그가 얼마나 많은 걸 누렸느냐 보다도 어떻게 했기에, 무엇을 중요하게 여겼기에 하나님께서 이 나라를, 이 백성을 그때 그 당시에 그렇게 복을 주셨는가, 거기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솔로몬이 왕이 된 후 가장 먼저 한 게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는 일이었다라는 거죠. 예배드리는 일, 일천 번제를 드리는 일, 뭘 원하냐 할 때도 사명을 붙잡는 일, 여기에 집중을 했어요. 그리고 오늘 2장에 이르러서 다른 거 다 빼버리고 바로 성전 건축에 관한 준비하는 상황을 소개해요. 이것은 오늘날도 우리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는 삶의 원칙이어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원칙을 가지고 살아가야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바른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 수 있느냐, 하나님께 전적인 후원과 은혜를 받으며 살 수 있느냐, 바로 여기서 지혜를 얻는 겁니다. 우리 인생의 기반이 무엇이어야 되느냐? 집을 짓기 위해서는 기초를 튼튼해야 되고 기둥, 뼈대를 튼튼해야 되잖아요. 우리 인생의 기초가 무엇이어야 하느냐? 우리 인생의 기둥을 무엇에 집중하고 세워가야 되느냐? 바로 마음의 성전을 바르게 세우고, 가정의 성전을 바르게 세우고, 교회의 성전을 바르게 세우고, 그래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먼저 가장 우선순위에 두고 살아갈 때 우리 인생이 <clears throat> 안정될 수 있다. 범사가 잘 될 수 있다. 형통할 수 있다. 라는 것, 이게 영적인 삶의 원칙입니다. 그래서 신약에서도 너희가 먼저 구할 게 있다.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우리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게 구해야 될 것들을 많이 말씀하셨어요. 일용할 양식도 구해라, 뭐 많이 말씀하셨지만 먼저 구할 게 있다. 그의 나라와 그의 의다. 영적인 일이라는 거예요. 아니 목사님, 먹고 살기도 바쁜데 자꾸 영적인 일, 영적인 일 하면 언제 먹고 사나요? 먹고 사는 법이 거기에서 나온단 말이죠. 지금 나라를, 폐허가 된 나라를 포로에서 돌아와서 재건하는데 가장 먼저 신경 써야 될 게 뭐냐? 예루살렘 성전을 재건하고, 그리고 신앙이 회복돼야 모든 나라의 기반이 튼튼해질 수 있다는 것을 역사를 통해서 역대기 기자는 알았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의 역사를 통해서 언제 우리나라가 강성했는가, 언제 평안했는가, 이거를 보면서 다시 나라를 재건하는 입장에서 무엇에 우리가 집중해야 되는가를 이 역대기 서에서 계속 조명해서 기록하고 있다는 얘기죠. 성도 여러분, 한 해를 시작하는 이 신년벽두에 우리가 이런 특별 새벽기도회를 하는 이유도 이런 목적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영적으로 먼저 바로 서야 흩어졌던 마음들을 모으고 왜곡된 것들을 펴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바로 서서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만, 오늘 우리 현장눈 기도도 했지만 세상에 나가보면 만만치 않지요. 정말 분주합니다. 하루 24시간을 44시간으로 만들어 써도 먹고 살기에 힘든 그런 시대입니다.
그럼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그런 것 중심으로 쫓아가면 잘 살 수 있는가? 평안할 수 있는가? 행복할 수 있는가? 아닙니다. 힘들수록에 어려울수록에 우리는 본질로 돌아가야 합니다. 삶의 원리, 원칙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어려울수록에 창조 질서로 돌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온 세계 만물을 만드시고 인간을 만드시고 인간을 이 땅에 존재하게 하실 때 원칙을 세우셨습니다. 삶의 원리를 주셨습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해야 다른 것들도 안정되어지는 것입니다. 아멘. 우리가 이 삶의 원리를 분명히 알아야 돼요. 알 뿐만 아니라 실천해야 돼요. 아멘이십니까? 새해를 시작하면서 할 일이 없어서 우리가 특별 기도하자는 게 아니거든요. <clears throat> 저는 확신합니다. 하나님과 관계가 바르게 세워지면 시대가 아무리 암울하고 아무리 어려운 시대라 할지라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선 그 사람들의 그들의 삶을 하나님 책임져 주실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지고 사는 것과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는 인생과 전혀 다르다는 확신이 있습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일에 그 무엇보다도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나라를 재건시키는데 가장 중요한 게 뭐냐? 성전을 세우는 일이다. 인간적인 관점으로 보면 돌아와서 밭을 갈고 일구고 집을 짓고 삶의 모든 것들을 준비한 다음에 하나님을 찾아도 될 법하잖아요. 불신자들의 입장, 믿음이 없는 사람들은 늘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아니, 신앙생활도 뭔가가 있어야 하지, 삶이 좀 안정돼야 신앙생활을 제대로 하지, 늘 거꾸로 이야기를 합니다. 근데 하나님의 영적인 원칙은 그렇지 않습니다. 다른 걸 먼저 추구하다 보면 한도 끝도 없다. 먼저 추구할 건 성전이다. 먼저 추구할 건 영적인 일이다. 영적인 원칙을 가지고 내 인생을 경영할 때 하나님께서 너희의 부족함, 세상의 연약함, 그거 내가 메꿔준다, 내가 채워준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작된 한 해를 살아가면서 저와 여러분이 이 원칙을 놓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집을 짓는데 아무리 급해도 지붕 먼저 올릴 수는 없어요.
기본이 기초를 해야죠. 기본이 기둥을 세워야지요. 뼈대를 세워야지요. 그리고 나서 바람을 막을 수 있는 담도 만들고 벽도 세우고 지붕도 세우는 거지, 급하다고 벽부터 세우고 지붕부터 세울 수 있냔 말이에요. 시대가 아무리 어렵고 우리 인생이 쫓기는 시대 속에 산다 할지라도 먼저 할 것이 뭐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세우는 일이다. 이거는 변함이 없는 진리입니다. 진짜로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을 믿는다면 이 일에, 이 원칙을 가지고 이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있습니다. 솔로몬의 어떤 대신관을 가지고 있느냐입니다. 솔로몬의 대신관. 여러분, 우리가 영적인 삶의 원칙을 가지고 살아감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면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맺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노라 하면서도 바른 대신관을 갖지 않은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믿어요. 자기가 믿고 싶은 대로 믿어요. 아니, 하나님을 자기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그냥 그렇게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참 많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솔로몬의 대신관, 솔로몬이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고 있느냐를 잘 보여주는 것 가운데 하나가 6절입니다. 6절의 말씀을 보면 누가 능히 하나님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하늘과 하늘들의 하늘이라도 주를 용납하지 못하겠거든 내가 누구이기에 어찌 능히 그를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리요? 그 앞에 분향하려 할 따름이니이다. 이런 고백을 해요. 무슨 말이냐면 <clears throat> 솔로몬은요, 하나님을 정말 너무너무 크신 분으로 지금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온 우주 만물 삼라만상 가운데 편재해 계신 무소부재하신 하나님임을 인정하고 있는 거예요. 내가 지금 성전을 지으려고 하는데 크고 화려하게 지으려고 하는데 내가 크고 화려하게 지은들 어찌 그 건물 안에 하나님을 제한시키겠느냐. 내가 하나님이 거할 처소를 짓는다고 하지만 솔직히 내가 짓는 그 조그마한 처소 안에 어떻게 하나님이 그 안에 갇혀 있겠느냐. 하늘의 하늘이라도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없다. 그러기에 나는 하나님 앞에 제사 드릴 수 있는 조그마한 그 장소 하나를 만들려고 할 뿐이다. 그 앞에 분향할 만한 장소 하나 만들려고 할 뿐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무슨 말인가 이해되시죠? 솔로몬은 하나님을 정말 크신 분으로, 하늘의 하늘이라도 온 우주 만물 가운데라도 하나님을 다 담을 수 있을까? 그럴 수 없다. 그렇게 하나님을 크신 분으로, 그리고 또 5절인가에서는 모든 신보다 뛰어난 분, 솔로몬이 일반 우상단지들을 신으로 인정하기에 이런 표현을 쓴 것은 아니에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증거하기 위해서, 표현하기 위해서 신들보다 뛰어난 분이라고, 더 크신 분이라고 표현할 뿐이지요. 그러니까 솔로몬의 대신관은요, 하나님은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크시고 위대하시고 거룩하시고 높으신 분이다. 이런 신앙관을 갖고 있어요. 그러기에 성전을 지어도요, 크고 화려하게 짓겠다. 내가 할 수 있는 한 최고의 것으로, 최상의 것으로 성전을 짓겠다. 그 하나님이 이 안에 갇혀 제한받지는 않겠지만 내가 그 하나님 앞에 분향하려고 하는 조그마한 제단 하나 만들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최고의 것으로, 최선의 것으로 만들겠다. 지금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우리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분명히 아는 만큼, 그리고 인정하는 만큼 우리가 바른 생활을 합니다. 하나님 어떤 분인지 아는 만큼 믿고요, 믿는 만큼 순종하고요, 순종하는 만큼 역사를 이루거든요. 그래서 어떤 대신관을 갖느냐가 참 중요합니다. 내가 믿는 하나님 어떤 분인가를 점검해 보십시오. 많은 이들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론적으로는 이야기하는데 인정하지 않을 때가 많아요. 하나님 무시하고 살 때가 많아요. 하나님을 무시하고 도움도 구하지 않아요. 기도하지 않아요. 왜? 하나님 인정하지 않으니까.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안 믿으니까. 자기의 열심보다도 하나님을 안 믿어요. 자기의 경험보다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아요. 허다합니다. 하나님 믿는다고 하는 사람 가운데 대신관이 잘못되어 있는 거거든요. 솔로몬은 분명한 대신관을 갖고 있기에 그에 합당한, 그 이름에 합당한 성전을 짓고자 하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내가 정한 틀 안에 하나님을 제한시키려고 하는 오류에서 벗어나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제한시킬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내 마음대로 움직일 수 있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무소부재하십니다. 전지전능하신 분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러므로 우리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고 온전히 경외하며 살아야 할 것입니다. 세 번째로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목적이 분명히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전을 건축하고자 하는 목적이 뭐냐면 자기 이름을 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이만한 성전을 지었다? 내 봐라, 내가 돈이 얼마나 많은지, 내 힘이 얼마나 막강한지, 그래서 내가 이런 크고 화려한 성전을 지었어. 이거 내려고 한 게 아니에요. 1절, 4절, 5절, 9절에서 계속해서 반복되는 게 뭡니까? 주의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성전을 건축하려 하오니, 이름이라 하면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전 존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성전을 지으려고 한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게 있네요. 오늘날 저를 비롯해서 많은 사람들이요, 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일을 하면서 목적이 하나님의 영광을 올려드리는 데 있어야 되는데 은근히 자기 이름을 내고 자기가 영광을 가로채기 위해서 주의 일을 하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교회에서 여러분 봉사할 때도 보십시오. 내 이름이 안 나면 안 해. 내 이름이 빛나지 않으면 안 해. 드러나는 곳에서는 하는데, 박수 받을 자리에서는 하는데, 이름 안 나는 곳에는 안 해. 은밀하게 하라 하셨는데, 여러분은 주의 일을 함에 있어서 오직 나는 십자가 뒤에 감춰주시고 주님만 영광 받으소서, 이런 마음으로 하고 계시지요. 그런 마음으로 할 수 있기를 저와 여러분이 그런 마음으로 주님을 섬길 수 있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솔로몬은 계속해서 주의 이름을 위하여 내가 성전을 짓고자 합니다. 왜 우리는 자꾸 내 이름을 내려고 할까? 자꾸 내가 인정받지 못하면, 내가 칭찬받지 못하면, 내가 드러나지 않으면 서운해할까? 주님 영광 받으시면 되는데, 주의 일이 진행되면 되는데, 교회가 교회되어져 가면 되는데 말이에요. 할렐루야. 마지막 하나만 더요. 두로왕 후람이 이방인이었지만 솔로몬의 서신을 받고 기쁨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이 많은 자재들을 보내주고 정말 훌륭한 기술자도 기꺼이 보내주겠다고 하는 모습을 보면서 여러분은 무엇을 느끼시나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그 솔로몬의 아버지 다윗 그리고 솔로몬이 지금 얼마나 하나님을 자랑했는지, 자랑할 뿐만 아니라 그들의 삶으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얼마나 멋지게 보여주었는지 볼 수 있는 거예요. 이방인이었지만 이 두로 왕이 본 거예요. 다윗 시대를 살면서 본 거예요. 다윗이 믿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지, 다윗이 외치는 하나님이 얼마나 위대한 분인지를 본 거예요.
솔로몬 또한 마찬가지지요. 이때 당시 솔로몬은요 20세 정도 되는 어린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이 엄청난 역사를 이루었어요. 우리가 나이를 먹고 30, 40, 50, 60 나이를 먹고도요 작은 마음을 갖고 사는데 솔로몬은 이때 당시 나이가 아주 어렸다니까요. 그런데도 어쨌든 다윗과 솔로몬의 이러한 모습들을 통해서 이방인들이 감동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나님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이 하나님을 위한 성전을 건축하겠다고 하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거, 평상시에 얼마나 강력한 영향력을 끼쳤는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기를 소망하게 됩니다. 저와 여러분이 삶의 현장 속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거룩하게 해드리는 은혜가 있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얼굴을 보여줄 수 있는 축복의 통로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소망하고 축복합니다. 할렐루야. 말씀 마무리합니다. 성도 여러분, 정말 우리가 멋진 인생을 살아가기를 원한다면 삶의 기반, 삶의 뼈대, 삶의 기초가 무엇이 되어야 하느냐? 영적인 일이 우선이 되어야 한다. 성전을 세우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르게 맺는 게 우리 삶의 기본이어야 된다. 뼈대가 되어야 된다. 아멘. 그렇게 살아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바른 대신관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많은 사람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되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도 승리하십시다. 오늘 하루도 영적인 일에 우선순위를 가지고 살아가십시다. 삶의 현장 속에서 선한 영향력을 끼치며 살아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또 건강하십시오. 안전하시기를 바랍니다. 코로나로부터 안전할 수 있도록 우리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으로 인하여 여러분의 가족과 삶의 모든 현장들이 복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